네 번째 다시 촬영하고 있습니다. 제가 카메라 조작에 실수가 있어가지고요. 계속 포커스가 나갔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실질적인 취업 준비를 어떻게 했는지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좀 되면 레쥬메까지 같이 말씀을 드릴게요. 취업 준비는 오기 전부터 했습니다. 유학원에서 등록을 했다고 말씀을 드렸지 않습니까? 등록을 하자마자 GitHub에 업데이트를 시작했습니다. 제 나이대에 계신 뭐 40대 정도 되시면 대부분 아마 개발직에 계셔도 실질적으로 코딩을 많이 하지 않으셨을 거예요. 저도 사실 그런 상태였고요. 그러니까 조금 많이 뭐라 그래야 되지? 실질적으로 코딩 그 경력에 공백이 생긴 게 본인이 좀 부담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생각한 게 GitHub에다가 토이 프로젝트를 해서 그런 경력 부분을 좀 만회를 해보자는 게 제 계획이었고요. 한 6개월 정도 되게 꾸준히 많이 올렸어요. 제가 원래 하고 있었던 그 개발은 C하고 C++였는데요. 여기에 더해서 그 C++ 11, 14 하고 파이썬을 좀 더 했고요. 그 관련해서는 GitHub에다가만 올렸습니다. 그전에는 하지 않았었어요. 근데 실질적으로 취업이 된 건 그 두 개로 취업이 됐습니다. <laughs> 그게 GitHub의 능력이었던 것 같아요. 두 번째로 한 건 유튜브에다가 제가 한 프로젝트의 내용을 찍어서 올렸습니다. 제가 오기 전에 사실 정확한 제 그 직함이 리서치 엔지니어였었는데요. 정확하게 하는 일이 그 신기술을 찾아다가 데모라든가 POC 프로젝트를 하는 거였어요. 이게 상용이 아니기 때문에 그 외부인들이 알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을 해낸 게 이걸 찍어서 유튜브에 올리고 그 링크를 제가 올렸던 그 GitHub에다 연결을 시키는 거죠. 물론 GitHub 내용은 제가 했던 프로젝트 내용이랑 연관이 좀 있고요. 이것도 굉장히 도움이 됐어요. 왜냐하면 GitHub를 가는 그 면접관들이 보통 그 내용을 읽어보다가 유튜브는 클릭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거기 들어가서 제가 한 내용을 보는 거예요. 설명을 따로 하지 않아도 제가 뭐 했는지 대충 알게 되는 거, 그런 상황이 됩니다. 실질적으로 마지막에 오퍼를 받은데도 그 저의 GitHub와 그 유튜브를 보고 나서 저를 채용하기로 결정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건 굉장히 큰 도움이 됐었던 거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한 건 링크드인의 프로파일 업데이트하는 거였습니다. 근데 이건 굉장히 실망스러웠어요. 솔직히 말씀을 드리자면 연락은 꽤 오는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요. 막상 오시면 느끼게 되시겠지만 연락을 받으면 되게 기뻐요. 근데 얘기를 하다가 나 그거 아닌데? 뭐 이런 얘기가 나갈 수가 있잖아요. 왜냐면 대충 보고 연락을 하니까. 그러고 나면 갑자기 차단당합니다. <laughs> 제가 아무리 왜 얘기가 없어? 뭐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어? 대답을 안 해줘요. 이게 마치 소개팅을 하고 나서 한 두 번 만났는데 연락 끊긴 이 참담한 심정? 그거랑 좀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도 그래서 연락이 와도 잘 저 대답하지 않아요. <laughs> 어쨌든 뭐 확률을 높인다는 차원에서는 해줄 필요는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은 하고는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캐나다에 왔고요. 캐나다에 와서는 코딩 인터뷰 준비를 한 7월, 8월, 9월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근데 솔직히 말씀드려서 조금 길었던 것 같고요. 다시 한다고 하면 LeetCode에 있는 easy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 있지 않습니까? 그 난이도에서 제일 쉬운 걸로 해서 그것만 중점적으로 풀어볼 것 같아요. 그거보다는 실질적으로 캐나다에서 취업을 하시려면 CS 펀더멘탈을 영어로 설명할 수 있어야 돼요. 잘. 제가 예를 하나 드리자면 6개월 전에 GM이랑 인터뷰를 했었는데 제가 지원한 포지션이 시니어 엔지니어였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OOP를 처음에 물어보더라고요. 너무 당황해서 그날 완전히 털렸습니다. 제가 생각한 사상 최악의 인터뷰였고요. <laughs> 저 같은 이런 부끄러움을 느끼지 않으시려면 그 CS 펀더멘탈을 영어로 어떻게 설명할지에 대해서 조금 더 고민을 해보시는 게 좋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많이 물어보는 건 지원하신 언어 관련해서 조금 영어로 설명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주시는 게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코딩 인터뷰 한 40, CS fundamental 한 40, 본인의 관련된 기술에 대해서 한 20% 이렇게 인터뷰 준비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레쥬메 말씀을 드리면요. 어떤 분들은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한 장에 다 넣어라. 솔직히 말씀을 드리면 시니어 정도 되는 개발자가 한 장에 자기 했던 거 다 넣는 건 거의 불가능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저같이 중간에 리서치 엔지니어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건 거의 불가능해요. 너무 한 장에 다 넣으려고 하지 마시고요. 그냥 편하게 두 장에 넣으시되 첫 번째 장에 중요한 내용을 다 넣으시면 됩니다. 제일 위에 하이라이트, job description에 표현된 내용 중에 나와 맞는 것들, 그 다음에 skill set, 그 다음에 가장 최근 관련된 경력, 그렇게 세 개를 앞장에 다 넣으시면 되고요. 뒷장에는 나머지 경력, 그 다음에 학력 정도 넣으시면 됩니다. 저는 거기다가 이탤릭체는 제가 진짜 한대 어떤 소프트웨어 모듈을 만들었다면 그 모듈에다가 이탤릭체, 그리고 JD에 나와 있는 기술 키워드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건 다 제가 볼드체를 했어요. 또 중요한 거 하나는 한 sentence는 한 줄에 다 들어갈 수 있도록 줄였습니다. 그것도 되게 잘 하셔야 돼요. 그리고 이것도 중요한 팁이긴 한데요. 저는 시니어 포지션에만 지원하지 않았고요. Intermediate, 뭐 주니어 다 넣었어요. 그 넣을 때 팁이 이전 회사에서 시니어 뭐 소프트웨어 엔지니어였다면 시니어자는 빼시고요. 그냥 소프트웨어 엔지니어, software developer 이렇게만 했어요. 확실히 연락이 잘 와요. 이게 아마 그쪽에서도 뽑는데 좀 부담을 좀 덜 주는 것 같더라고요. 왜냐면 시니어면 돈도 더 줘야 되고 요구하는 거 더 많아질 수 있으니까 그 사람들이 봤을 때 뭐 얘는 계속 뭐 일반 개발자로 있었나 보네 하면은 되게 쉽게 접근을 해주더라고요. 이거 좀 팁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얘기는 커버 레터에 그렇게 신경 쓰지 마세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는 커버 레터 전혀 안 썼어요. 커버 레터가 없으면 지원이 안 되는 회사들이 몇 군데 있는데 그 외에는 아예 커버 레터를 쓰지 않았어요. 그래도 연락 되게 잘 왔습니다. 뭐 한 60군데 했는데요. 한 10군데는 왔고요. 현재는 뭐 두 군데 중에 한 군데는 연락이 옵니다. 커버 레터 없이요. 그래서 결과는 어떻게 됐냐? 9월부터 지원을 했고요. 최종 오퍼는 12월 20일경에 받았습니다. 출근은 그 다음에 1월부터 했고요. 그러니까 한 2달 반 만에 된 거죠. 하지만 중간에 2주 정도 놀러를 갔습니다. 퀘벡으로. 그러니까 한 약 2달 만에 된 겁니다. 정말 대단하지 않습니까? 이 나이에 그게 된다는 게. 저는 되게 신기했어요. <laughs> 그렇게 빨리 될 줄 몰랐거든요. 제가 이건 여담인데요. 캐나다 오기 전 1년 동안 다른 회사로 이직하려고 되게 많이 지원을 했었어요. 한국에서요. 근데 단 한 군데도 연락이 안 왔어요. 전화 한 통 오지 않았어요. 그 말인즉슨 한국에서는 제 나이와 뭐 높은 포지션이 취업하기가 굉장히 어렵다는 거를 의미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생각에 어디 옮기시기 어렵거나 지금 회사 다니기 너무 싫은데 다른 데 가고 싶다거나 하시는 분이 있다면 정말 캐나다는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이렇게 쉽게 구할 수 있을 거라 정말 상상을 못 했거든요. 한 6개월 걸리겠지, 어떤 분 얘기 들으면 1년 걸리겠지, 뭐 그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정말 정말 운 좋게도 한 2달 반 만에 구했고요. 지금까지 쭉 다니고 있습니다. 그리고 2년이 지나고 나니 뭐 이제는 지원하면 거의 연락이 와요. 확실히 캐나다 경력이 있냐 없냐가 얘네들이 그 보는 그 기준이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용기를 가지시고요. 한국에 있는 근심 걱정은 한국에 두시고 그냥 용기하고 자신감만 갖고 오셔서 영어 준비 조금 하셔서 인터뷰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 면접하는 애들이 저희보다 모를 거 아니에요. 저는 그래서 항상 가면 어차피 쟤는 나보다 몰라 뭐 이런 마음을 갖고 봐요. 그러니까 뭐 긴장도 잘 안 되고요. 그냥 조금 편하게 보는 것 같아요. 긴장할 이유가 없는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